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지금 저녁 때가 돼갖고 해가 좀 질라니까 햇빛이 적게 들어와갖고 지금 화면이 파랗죠? 자, 우프 영어 독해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천십팔 년 오월 십 일 오늘이 되겠는데 목요일 날, 자, 영국 신문에 대해서 영국 신문에서 내용을 한번 뽑아봤어요. 지금까지는 이제 며칠 동안은 미국 저 타임즈, 뉴욕 타임즈 갖고 했는데 이번엔 영국의 신문에 이제 하나 뽑아봤는데, 자, 제목 봅시다. 자, failure, failure 했다, to seal 하는데, 자, 모르면 그냥 이렇게 하라 그랬지. 그냥, 그냥 failure. failure 하는데, seal 하는데, 그 이유, 이유는 이유. 이게 저 이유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유럽 연합입니다. 유럽들이 하나의 나라처럼 하잖아. Free는 어 자유, 이거는 알지, free, 그지? 자, trade 이것도 모르면 trade라고 할게. Trade. 자, deal. Deal은 deal한다. 많이 들어봤죠? Deal, deal한다. 그다음 will 뭐 것이다, 뭐 뭐 할 것이다. 그지? Mean. 자, mean은 여기는 mean 이렇게 해야 되지만 이건 의미한다. 어, mean이란 단어 의미한다. 평균이란 뜻도 있고요. 근데 의미한다 이거 아는지 모르겠네. 일단 모르면 mean 할 것이다. High는 알지, 그지? 그러니까 higher 더 높은, 그지? 더 높은. 자, 유케이는요, 영국입니다. 이것도 외워줘. 영국. United Kingdom 그래갖고 유케이는 영국이다. United Kingdom. 유케이 영국. 이유 하면 유럽 연합. 요거는 써줄게 아예. 자, 이 단어는 여러분 외우, 외우는 게 좋아요. 자, food는 음식. 이건 다 알죠? 자, price는 가격이란 거 있지. 그지? 가격. 음식 가격. Say, 말했다. 그지? 이거 말했다. 자, peers인데, 이 peer는 원래 동료, 친구, 이런 뜻도 있고요. 또 영국에서는 귀족이란 뜻도 있어. 상원, 상원 귀족이란 뜻도 있어. Peer. 상원 귀족끼리 지네끼리 친구다. 그래서 아마 그런 말이 생긴 모양이야. 그 다음에 peer는 빤히 이게 보는 거 있죠. 어? 빤히 보다, 주시하다 그러죠. 빤히 보는 거. 자, 동사로 이런 뜻이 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제목인데 일단 영어 단어를 모른다 그러면 이렇게 failure seal하는데 failure, 그다음에 U 저 seal 하는 데인데 이유 free trade deal 자유 trade deal은 여기에 이제 동사 나오죠. 것이다, 의미한다. 더 높은 영국 음식 가격. 그지? Peer가 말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단어가 너무 몰라버리니까, 너무 많이 몰라버리니까 해석이 잘 안 되죠. 그러면 이제 failure부터 봅시다. 자, 이거 실패란 뜻입니다. 실패. 이거 아직 fail 알지? Fail, fail, fail 했다. Failure가 아니야, fail, failure. 명상의 실패. 자, seal은요. Seal은 뭐 이렇게 봉투 같은 걸 붙이는다 이런 뜻도 있고요. 또는 조인한다.
그러니까 어떤 저 두 나라끼리 약속하는 거, 이거를 어, 조약이라고 하죠. 그 조약에 도장을 찍는 거. 이렇게 하자 하고 약속하는 거. 어? 어, 이걸 조인한다 그러지. 외국끼리, 그지? 뭐, 미-, 한국하고 미국하고 무슨 무역 뭐 협정 같은 거 있으면 그거를 도장 찍는 거 조인한다 그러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유는 유럽연합, Free Trade Deal 했으니까 이건 trade는 무역이란 뜻입니다. 무역. 자, 그래서 합쳐갖고 자유무역 deal은 deal 해도 되지만 거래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Deal, deal한다 그러죠? Deal하는 거 거래한다. 어, 또 뭐 자유무역 거래, 자유 또 통상거래 이러기도 하는데 자유무역 거래 그럽시다. 그 다음에 will하고 이건 의미한다 됐고, higher, 그죠? 유케이 food price. 어, 요거는 이제 아까 했던 동료, 동료들이 말했다 그랬는데, 그래서 여기 친구들이 말한다 이거보다 여기서는요, 어, 이거 연구하는 저 이런 거죠. 예상, 경제를 예상한 전문가들 있지. 그 전문가 동료들. 그래서 여기는 음, 전문가 동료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해 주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동료들이 말했다 그러면 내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보이잖아. 그지? 음? 읽는 사람의 친구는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기자를 썼기 때문에 이 기사를 쓴 이 기자들이 만약에 기자가 썼다 그러면 어, 자기 기자 친구들이 뭐 이건 괜찮겠어요. 근데 어떤 전문가, 좀 전문가들이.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해석을 해봅시다. 이렇게. 자, 본 그대로 하는 거야, 아니야? 실패 조인하는데 이유와 자유무역 거래. 끝난 거지, 그지? 의미할 것이다. 그 실패한 게 의미한다. 그런 뜻이지. 그 머릿속으로 그 생각을 하면서요. 더 높은 영국 음식 가격, 식품 가격. 음식보다 식품, 이게 좋겠죠, 여기는. 식품 가격. 말했다, 전문가 동료가. 자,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 동료가 peer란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Peer란 사람이라면 좀 이상하다, 그지? 하여튼 저 동료들 또는 어떤 전문적인 전문가들이 얘기하기, 얘기를 했다 이거죠. 이유하고 자유무역 거래 실패하면은 어, 영국의 그 식, 식료품 가격이 올라간다. 이게 이제 제목입니다, 이게. 음. 근데 이게 한국말로 이렇게 다 풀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가는데 단어가 지금 모르는 게 많이 나오니까 확 막히죠. 그래서 단어 많이 외워야 돼. 문장이 어렵다는 거는 문장이 어려운 게 아니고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많아서 그런 거야. 그래서 여러분 영어 실력을 높이려고 그러면 어려운 단어를 많이 외우고 있어야 돼. 사실 이거 고등학교 수준, 중학교 넘는 수준도 있지만 중학교에서 잘하는 애들 다 알고 있어요. 이거 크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밑으로 간다 이제. 자, shopper. 이건 뭐 설명할 것도 없다. 숍, 그지? 숍이 가게니까 쇼핑한다 그러죠. 쇼핑. 이거 쇼파, 쇼핑하는 사람.
쇼핑하는 사람. 이건 너무 쉬우니까 이렇게 하자. 들, face. 자, face는 얼굴이란 뜻도 있고요. 얼굴. 잘 모르면서 갑자기 얼굴 좀 이상하잖아. 그지? 얼굴. 그럼 face 했다. face. 그 다음에 어 하나 빼버리고 significant. 자, significant 이거는 여러분이 많이 외우고 있죠? 이거는 어 의미 있는 뭐 이 sign sign 이 뭐 사인했다 뭐, 뭐 사인하는 거. 그 significant sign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의미 있다. 잘 모르면 또 significant. 자, rise, rise. 여러분 모르면 또 rise. Sunrise, sunset 들어봤니? 해 뜨고 해 지는 거. Sunrise, sun. 그지? Rising sun 뭐 들어봤지? Rise. In, 에. 자, food, 식품. Price 아까 했지? 가격들. 응? 그 다음에 이제 여기 if 나오는데 뭐 한 다음에니까 일단 끊고 여기까지만 보자. 요 모르는 단어 빨리 체크하자. 쇼핑한 사람. Face는 얼굴이란 뜻도 있고요. 얼굴을 서로 마주보는 거지. 그래서 직면하다. 서로 면이 얼굴 면자잖아. 직은 바로지. 바로 얼굴을 보는 거. 이게 직면하다 그러지. 어떤 사실에 직면한다. 그거하고 마주친다. 그죠? 마주친다. 얼굴을 마주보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Significant 의미 있는. 그러니까 의미 있는, 그러니까 이 상당한 이렇게 해서 어, 무시 무시를 못 하는 거야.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 야, 무시 못 해. 뭐. Rise는 올라간다. 오름. 여기서는 상승. Increase하고 똑같습니다. 물가가 상승했다. 그제? Food. 그러면 해보자 이제. 쇼핑하는 사람들 직면한다. 상당한 상승의 식품 가격. 끝났지, 그지? 어. 식품 가격 많이 올랐다. 그 얘기지. 오를 것이다. 오른다, 그죠? If 뭐뭐이라면 이건 다 하고. 자, government는 정부 알죠? 이게 정부. Government. Government 많이 들어봤죠? 자, fail이 아까 나오네. 위에서 failure 했었지. 실패하다. S 붙으니까 실패하다 현재형입니다. To 뭐뭐다 하는데 실패하는 거고, 자, secure. 이거 모르면 이제 secure라 그래, secure. 응? 어, free, 아까 이제 free trade deal, 자유무역. 이거는 바로 이제 쓰자. 자유무역 거래. 이건 하고요. 자, with는 뭐뭐와. 자, 이유, 그죠? The 이유. 음, 여기는 the를 빼야 되겠다. 이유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잘못 쓴 것 같아. 이게 원래 얘들은 이제 the 어, European Union이라고 다 썼는데 내가 줄였는데요. 아니야, 이거, 이거 넣어야 돼. 아까 이건 제목이니까 뺀 거고, 제목, 제목에는 필요 없는 거 자꾸 빼니까 이거는 넣어야 되겠구나. 어, 잘못했다. 살려. 생이라고 쓴다. 한자로 생을 썼으면 이걸 다시 지우지 않고 살렸다 이런 뜻이야. 어쨌든 뭐 그 해석하는 데 문제 없고요. 자, 유럽연합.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탈퇴했죠, 얼마 전에. 그래서 생긴 문제들이야. 유럽연합. 컴마 끝났고요. Peer, peer는 아까 했죠. 또 동료들. Have warned. Warn은 warn인데 warn은 여러분 들어봤죠? Warning에서 경고하다. 그죠? 경고하다. Have 플러스 피피니까 경고해왔다. 쭉 경고해온 거고 또 지금 경고하는 거고 진행형, 아니 완료형이라 그러죠? 경고를 계속 하고 있다. 자, 그럼 여기부터 보자. 이라면 정부 실패 secure. 자, 아, 이게 단어가 안 해줬구나 아까. Secure는 security 들어봤지? 안전, 그지? 그래서 여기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확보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응? 안전하게 그걸 확보하다. 그래서 어, 실패하다, 안전하게 확보한다. Free trade deal, 자유무역 거래를 with 누구와? 유럽 연합과. 그거 끝나버린 거지. 그래서 동료들 또는 이 전문가라 그럽시다. 동료라 그러면 아주 이상하죠. 전문가. 이 기자, 이게 아마 경제 전문가가 이런 글을 썼으니까 자기 전문가, 어, 들이 그렇게 경고를 했다. 경제 전문가들이 그렇게 경고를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결국 이 정부는 누구냐면 유케이, 영국 정부가 되겠죠. 영국 신문이니까. 그죠? 음. 그래서 영국 정부가 유럽 연합하고 자유무역 거래를 협정을 join을 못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물건, 식품 가격이, 영국의 식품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니까 쇼핑하는 사람들이 높은 그 가격에 직면하게 된다. 그거를 경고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야? 정부는 반드시 유럽 연합하고 join을 해라 이거죠. 그죠? 서로 협약을 해라. 유럽연합에서 영국이 지금 탈퇴해가지고요. 지금 영국의 경제 사정이 굉장히 안, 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 보자. Peers. 그냥 전문가 하자, 그냥 전문가. 음? 이 글 쓴 사람의 친구들, 전문가 친구들이, 내 친구들이, 자, conclude 했다. Conclude는 이건 결론 내리다, 결론 내리다, 내렸다. 이디니까 과거죠. 결론 내렸다. That, that 하면 이제 이 목적어 절 오니까 이제 그거, 여기 딱 있으면, 아, 이거는 목적어 절이 오는구나. 어쨌든 that은, 음, conclude that 하면 뒤에 주어 동사 온다 해서 크게 해석 안 해도 돼. 그냥, 그냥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음? 자, shopper는 아까 앞에서 했죠? 쇼핑하는 사람들. 어, 그러니까 소비자라 그러죠. 시장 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쇼핑하는 사람. 우리 한국말로 하면 뭐 소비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Consumer, 물건 사는 사람들. 어, 소비자들. 자, could be, could는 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지? 할 수 있다. be 피피니까 이렇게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left는요, left는, left 뜻까지 다 쓰자. Left 할 수 있다인데 left는 어, left니까 왼쪽 이런 뜻도 있고요. 남긴다, 뭐, 남겨진 거, 떠나, 떠나다 이런 뜻도 있고요. 남겨진 하지 말고. 이거 left는 이제, 이제 비동사니까 남겨진인데 떠난, 떠나다, leaving, leave 이거에 저 완료형도 있고 또 남겨지다 이런 뜻도 있고 그냥 그대로 외워. 그냥 남겨지다. Left. 음.
자, 왼쪽이란 뜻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 무엇 뭐세 하고 to는 여러분 다 알지, 그지? 어, to는 다 아는 거고. 근데 tie가 있자, tie. Tie 들어봤지? 넥타이 들어봤지? 넥타이. Neck은, neck은 목이고, 그지? Tie는 묶다 아니야. 그러니까 묶은 거. 이 아니까 묶은 거 붙었으니까 묶은 거, 묶은 거 아니까 줄, 그지? 그러니까 두 줄 시스템, 두 줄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아, 두, 일 층, 이 층으로 된 시스템, 두 가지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층에 이런 뜻이죠. 이 층에 이런 뜻인데, tie에 또 다른 뜻도 있어. 경기가 비기는 거 있지. 동점된 거. 축구 경기에서 비긴 거 동점, 이것도 tie라 그러지. 타이를 이루었다. 왜냐면 둘이 묶었어. 한 명이 이겼으면 쟤는 절로 가고 한 명은 일로 가고 흩어질 거 아니야. 근데 둘이 묶어놨어. 동점이니까 점수 차이가 안 벌어지고 같이 묶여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야. 음? 그래서 동점 이런 뜻도 있어. 자, 시스템이고, that. 자, that은 또 이 시스템을 꾸민 거죠. 그 시스템은 말에 의미한다. 이건 아까 앞에서 했지? 의미한다. 자, the better off. 요 better off가 이게 이것도 하나의 단어인데요. 이 better는 더 좋은이고 off인데 better off까지 해가지고 여유 있는 사람, 즉 부자를 얘기합니다. 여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좀 잘 사는 사람들이에요. better off. 응? Buy 사다. 사다 다 알지? More는 더, 더 사다. Expensive 이거 다 알지? 비싼. 그지? 어. 비싼 걸 더 사다 이렇게 이제 느낌이 확 오지. British food. British는 영국입니다. 아까 유케이. 이것도 영국이야. British. Food는 음식, 식품, 식품들. 그지? 아, 비싼 영국 식품들을 더 샀다. 이거 이런 얘기고. While 뭐 뭐 반면에 한편으로는 이렇게죠. Those 그러면 그런 those who 그 사람, 그런 사람 이렇게 되죠. Those는 그런 who니까 사람, 그런 사람은 이다. Poor는 가난한, 이니까 더 가난한. 그러니까 더 가난한 사람은 그죠? 아, left 이것도 수동태죠. 이거는 남겨진다. With 뭐뭐와 함께 같이, 그지? 같이 남겨졌다. Lower는 더 낮은이죠. Standard는 기준, 낮은 기준. 이거 단어 다 아니까 이제 한글로 쓴다. Cheap도 알지? 싼, 그지? 싼. 그 다음 import. 이거 잘 모르면 imports 하면 돼. 근데 이게 import가 export는 수출하는 거고요. Import는 수입에 들어오는 거야. 수입품.
수입품. 자, 그러면 다시 이제 해석, 이제 단어 이제 다 알았다고 이제 간다 이제. Fear 전문가 conclude 결론 내렸다. 것 쇼핑하는 사람 남겨질 수 있다. 에 이 층에 두 개 구의 시스템에 남겨질 수 있다는 거죠. 시스템에. 그 시스템은 의미하는데 better off 여유 있는 사람은 buy 산다 더 비싼 영국 식품. 반면에 그런 those 그런 사람은 이다 poorer 가난한 데 있는 사람은 are left 남겨진다 with 뭐뭐 함께 낮은 기준 싼 수입품. 끝난 거지, 그지? 음, 그 해석이 끝났어요. 자, 이거를 뭐 다시 한국말로 쭉 바꾸면 깨우는 하겠지만 이렇게 끝나면 뭔지 모르게 좀 찝찝해, 그지? 들 닦은 기분이야. 그렇지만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해석은 자연스럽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잘 산 사람은 비싼 영국 식품 살 거고 못 산 사람은 좀 품질이 낮은 싸구려 수입품을 사겠구나. 그렇게 두 가지 시스템, 두 종류로 나눠진다고 이제 전문가들이 결론을 내렸구나. 아, 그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걸 이제 머릿속에서 쭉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어쨌든 해석해 보니까 알겠지만 단어 많이 알아야 장땡이야. 단어 모르면 다 꽝이니까 단어 외워, 단어 외우고 외우고 쌍코피 터질 때까지 단어 많이 외우면 장땡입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자, 안녕히 계세요.